네, 양반다리가 되지 않는 분들은 고관절 외전, 그리고 외전, 굴곡이 안 될 확률이 높습니다. 오늘은 세 가지 운동을 통해서 양반다리가 안 되는 이 유착성 관절낭염이라고 하는 고관절의 문제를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처음에는 비둘기 자세를 하실 건데 다리를 접어서 이 앞쪽에다가 두고 이 요가 블록은 엉덩이 쪽에다가 둡니다. 반대쪽 다리는 반듯하게 뻗어서 이 엉덩이가 늘어나게 해주시고 그대로 이십 초간 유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엔 장요근 스트레칭을 할 건데 무릎을 기역 니은자로 만들어 주시고 이 뒤쪽 다리에는 요가 블록을 대주시고, 자, 이 상태에서 골반을 반듯하게 만들어서 앞쪽으로 밀어주시면 이 앞쪽이 당기는 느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. 이 당기는 느낌을 십오 초간 유지하면서 쭉 밀어서 이완해 줍니다. 그 다음은 내전근 스트레칭을 하겠습니다. 무릎을 꿇고 반듯하게 서서 한쪽 다리는 바깥쪽으로 빼줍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엎드려서 손바닥은 어깨 아래쪽에 있게 하시고 앞뒤로 왔다 갔다 열 번 반복해 줍니다. 이렇게 왔다 갔다 할 때 이 내전근과 뒤쪽 햄스트링이 당기는 느낌을 받을 수가 있을 겁니다. 이 세 가지 운동으로 고관절의 그 뻣뻣함, 그래서 양반다리가 안 되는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겁니다. 이 세 가지 운동 오늘부터 따라해 보세요.